어느 날 악마가 한 기업의 회장에게 말했어. 그러면 이식받은 사람의 몸을 뺏을 수 있다고 했지. 의심 많은 회장은 악마에게 꼼꼼하게 물었어. 몸을 다시 뺏길 가능성은 없는지, 동시에 여러 장기를 이식하면 어떻게 되는지 등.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한 말 중에 거짓말은 없었는지 물었어. 악마는 손짓을 했고 회장의 몸은 검붉게 빛났어. 회장은 악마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악마 같았는데 장기 기증을 받는 사람은 건강하지 않거나 늙었을 가능성이 있으니 젊고 건강한 청년을 납치해 강제로 장기를 이식하려고 했어. 그는 명품 가방을 고르듯 잘생기고 건강한 청년의 신체를 골랐고 실력은 뛰어났지만 도박으로 빚쟁이가 된 의사를 찾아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합법적인 방법과 불법적인 방법을 적절하게 섞어 재산을 옮길 방법을 마련했지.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어. 비교적 안전한 각막을 이식했지. 새로운 몸에서 눈을 뜬 회장은 영원히 살게 되어 신이 된 기분이었어. 그는 젊음을 만끽했어. 이전 삶에서는 즐기지 못했던 여행도 낭만도 사랑도 모두 즐겼지. 게다가 몸을 옮겨가면서 영원히 살 것이니 건강은 중요하지 않았어. 술, 담배를 마음껏 즐겼고 결국 약까지 손을 댔지. 육체와 정신이 망가질 즈음 그는 새로운 삶을 준비했고 장기 이식이 성공적으로 끝이 났을 때 악마가 다시 나타났어.